이번에 스콧 베센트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 내년엔 미국에 투자해라. 이 말 한마디가 왜 중요한지 모르면 2026년 시장에서 바로 뒤처진다. 1분만 집중해봐. 스콧 베센트는 트럼프 경제 브레인이고 지금은 미국 재무장관이야. 헤지펀드 전설 출신이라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 읽는 능력은 미국에서도 탑급이지. 근데 그 사람이 미국에 투자해라 라고 한 건 그냥 조언이 아니라 정책 신호야. 왜냐고? 트럼프 2기의 핵심 전략은 딱 하나. 미국 우선. 그리고 제일 먼저 키우려는 곳이 AI, 반도체, 배터리 같은 첨단 제조업이야. 여기서 중요한 게 한국이 이미 미국에 3,500억 달러, 무려 500조 원 투자를 약속했다는 거야. 미국 입장은 단순해. 한국에 공장 짓지 말고 미국 땅에 지어라. 우리 일자리 늘리고 우리 공급망에 들어와. 즉, 한국 기업이 어디에 투자하느냐가 앞으로 관세, 무역, 안보, 반도체 규제까지 전부 연결된다는 뜻이야. 근데 여기서 진짜 핵심은 따로 있어. 이건 외교 이슈가 아니라 투자 힌트야. 왜냐면 미국이 이렇게까지 밀어붙인다는 건 2025에서 2026년에 미국 본토에서 AI, 반도체, 전력, 배터리 투자 랠리가 또 한 번 크게 터진다는 신호거든. 그래서 베센트가 미국에 투자해라 라고 말한 순간 월가의 해석은 단 하나야. 오케이, 미국 제조랑 AI 인프라 비중 더 사자. 이번 뉴스는 앞으로 돈이 어디로 갈지 보여주는 2026년 미국 시장 로드맵이야. 다음 영상에서 이 자금이 정확히 들어갈 섹터 5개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구독, 좋아요 누르고 기다려줘.